자, 안녕하세요. 저스틴입니다. 자, 2019년 편입을 대비하는 내년이 되겠지. 그리고 작년에 한번 했다가 잘 안 돼가지고 올해 지금 다시 준비하는 재수생에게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 일단은 이 동영상은 올해 3월, 또 빨리 선택해서 2월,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편입에 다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 힘든 상황 속에서도 형강으로 곧장 공부를 제대로 지금 하고 있는 학생들에게는 소용없는, 그러니까 제외, 그러니까 포함이 되지 않는 동영상입니다. 너희들은 잘 가. 재수생들은 그래도 올해 3월부터 제대로 했기 때문에 무조건 잘 갈 테니까 지금 그 학생들한테 하고 싶은 메시지가 아니라 작년에 안 됐는데 뭐 이렇게 학원을 다니고 싶어. 근데 여건이 안 돼. 뭐 학원비가 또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지. 그리고 또 집의 상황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뭔가를 또 해야 됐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내가 분명히 3월이나 4월이나 5월이나 6월 때부터 공부를 해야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여건으로 인해서 공부를 못한 재수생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 솔직히 좀 걱정이 많이 돼. 왜냐면 너랑 똑같이 작년에 편입을 준비했다가 고배를 마시고 안 됐어. 근데 너랑 똑같은 경쟁자임에도 불구하고 3월 달부터 형강에서 차근차근 공부하는 학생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어. 근데 그 학생들이 지금 실력이 없는 것이냐? 또 그것도 아니야. 물론 아직까지 점수가 많이 안 나오는 재수생들도 있긴 있어. 근데 재수를 한 그 강점으로 인해서 지금 뭐 학원에서 모의고사 점수 딱 봤을 때 솔직히 말해서 위에 점수 쫙 있는 학생들 거의 대부분 재수생들이야. 걔네들은 정말 잘 갈 거야. 이과생들은 거의 서성한 거의 다 갈 거고, 문과는 못 가도 건대, 홍대까지는 끊을 거야. 이렇게 보여, 솔직히 말해서. 근데 예측이 90% 이상은 맞으니까. 물론 또 변수라는 건 발생할 수 있겠지만, 물론 이걸로 인해서 재수생들이 절대 거만심이 들면 안 돼. 거만하면 게임 끝. 내가 올해 초부터 계속 얘기했지. 상위권 학교는 결국은 겸손함으로 갈린다. 재수했다고 공부를 좀 했다고 해서 깝치면 나중에 실전 시험장에서 한두 문제 실수할 수 있어. 근데 해봐서 너희들이 알지. 한두 문제로 상위권 학교는 다 갈려. 그래서 작년에도 내 밑에서 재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겸손하게 진짜 끝까지 열심한 학생들은 한양대도 가고 성대도 가고 갔어.
근데 재수했다고 좀 기존에 공부 좀 했다 해서 그래도 막판까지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조금 깝쳤던 애들도 있어. 근데 걔네들 결국 어디 갔느냐? 대부분 국숭세단, 아주대, 인하대 라인에서 끝났습니다. 이게 현실이야. 그래서 재수생들은 끝까지 겸손하게 공부해야 돼. 왜? 재수했으면 좋은 학교를 가고 싶은 거잖아. 더욱더 간절하게. 근데 마지막에 그 학교는 한두 문제로 다 갈려. 근데 한두 문제 싸우면 결국 뭐야? 실수야. 실수는 어디에서 해? 기본적인 문제에서 해. 기본적인 건 겸손하지 못하면 끝까지 네가 공부를 안 해. 그래서 마지막까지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는 재수생들은 상위권 학교 찍는 거고, 깝치면 못 가는 거고. 현실은 그런 거고. 그래서 지금 뭐 이건 얘기는 이제 끝내고 다시 한번 얘기할게. 그래서 공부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못했어. 괜찮아. 지금부터라도 하자고. 그래도 정말 다행인 건 뭔지 알아? 너가 작년에 열심히 했던 안 했던 그래도 공부를 했잖아. 그리고 영어 기준으로 얘기하면 수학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영어는 언어야. 작년에 너가 했다가 지금 손을 놨다 하더라도 언어는 까먹는 게 아니야. 감각을 잃을 뿐이야. 그 얘기는 뭐냐면 네가 공부를 다시 하면 그 감각이 다시 살아나. 그러니까 절대 늦지 않았고 계속 고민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해. 지금 이 동영상을 언제 볼지 모르겠어. 내가 지금 오늘 7월 14일날 이 동영상을 올리는데 7월달 내에 보는 학생도 있을 거고 또 이런저런 상황 때문에 9월달에 시작할 수도 있고 여러 학생도 있을 거야. 근데 필요 없으니까 지금부터라도 하면 되고. 그리고 문법은 내가 문법 담당이니까 하나만 얘기할게. 그래도 작년에 네가 문법 이론을 나한테 배웠든 내 제자일 수도 있을 테니까 또 다른 학원에서 배웠던 그래도 문법 이론 한 번이라도 배우는 학생이라면 문법은 내가 딱 하나만 그냥 부탁을 할게. 내 강좌들 중에서 다 필요 없으니까 요거 하나만 제대로 해주면 안 될까? 출제 포인트 완성이라는 강좌가 있어. 파트 1, 파트 2. 이 강좌에서 내가 모든 이론을 다시 한번 정리를 싹 해주면서 문법 문제가 어떻게 나온다는 얘기를 모든 얘기를 여기서 다 해버려. 그래서 재수생들은 시간이 없어. 그리고 재수생들은 특히 자연계열 학생들은 수학을 해야 돼. 하반기 때. 또 재수생들은 인문계면은 독해나 논리 비중이 커. 어쩔 수 없잖아. 문법 많이 못해. 근데 네가 해봐서 알잖아. 안 할 수는 없잖아. 그 학생들은 다른 거 필요 없으니까 딱 하나. 출제 포인트 완성 파트 1, 파트 2 이 강좌 하나만 올해 끝낸다는 생각으로 오늘 기준으로 올해 5개월 이상 남았어. 요 강좌 5개월 동안 충분히 겠어. 맘만 먹으면 이거 솔직히 한 달, 많이 길어도 두 달 내면 끝낼 수 있거든. 그러니까 문법은 다른 거 필요 없고 요거 딱 하나만 해.
됐지? 그리고 특히 여기에서 내가 앞에서 어떤 미션을 내줘. 이건 이렇게 이렇게 해. 그 미션대로 미션 좀 꼭 좀 수행해 주시고. 알겠지? 이렇게 해서 자, 좀 빨리 했으면 좋았을 텐데 결정이 좀 늦어서 괜찮아. 절대 기회가 없는 거 아니고 남은 반학기 동안 해서 하면 또 기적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넌 무조건 잘 될 거야. 알겠지? 그 마인드 자체가 흔들리면 될 것도 안 돼. 너 무조건 잘 될 테고 나도 확신할 테니까 한번 해보자고. 알겠지? 편입 안 하면 죽을 때까지 후회해. 학벌은 계속 얘기 나와. 그때 너는 계속 이 생각 들 거야. 아, 그때 편입할 걸. 그때 편입할 걸. 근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너무 힘들어져, 상황은. 못해. 할 수 있는 기회도 없고. 그러니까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지금 하라. 알겠지? 그래서 문법 부담 없이 그냥 요거 하나만 하면 되니까. 알겠지? 그렇게 해서 지금 늦게 시작하는 7월 이후에 편입을 다시 뭔가 하는 재수생들 위해서 동영상 하나 남겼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